이렇게 왔다 갔다 예민한 트러블 피부를 가지고 있는지 벌써 한 십 년 정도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뭐 노하우의 달인이 되었다. 약간의 색소 침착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지금 굉장히 잘 유지를 하고 있죠. 제가 정말 정말 진심으로다가 이렇게 어떤 장점이 있는지 위주로 쪽집게처럼 탁탁탁 알려드릴게요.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헬로우 여러분, 인보라입니다. 보라돌이들 혹시 지금 피부 뒤집어지셨나요? 피부 뒤집어지신 분들, 다시 회복하고 싶으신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것 같은데 제가 또 그 마음 너무 잘 알죠. 아, 그냥 솔직히 말하면 피부 예민 대회가 있다면 제가 상위권을 무조건 차지할 정도로 정말 예민하고 개복치 피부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사실 지금도 컨디션 관리를 좀 잘못하거나 테스트를 잘못하면 피부염이 생기기도 하고 트러블이 확 올라오기도 하거든요. 이렇게 왔다 갔다 예민한 트러블 피부를 가지고 있는지 벌써 한 십 년 정도가 되다 보니까 이제는 뭐 노하우의 달인이 되었다. 물론 보시면 아직 트러블이 좀 심하게 올라왔던 부분들은 약간의 색소 침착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지금 굉장히 잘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아, 이거 그냥 아예 각 잡고 좀 찍어야겠다. 우리 보라돌이들한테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싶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되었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피부과 도움을 받을까 말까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저의 스킨케어 템을 보여드리기 전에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는데, 피부가 정말 심각하다, 손 쓸 수 없을 정도로 진짜 트러블이 지금 장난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다 필요 없고요. 먹는 약 필요해요. 올라오는 염증을 좀 가라앉힐 필요가 있어요. 그 다음에 스킨케어 도움을 받았을 때 훨씬 시너지가 좋고요. 특히 저는 먹는 약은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항생제, 물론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 후에 처방받는 걸 추천드리고요. 항생제도 제가 먹어보니까 이게 잘 받는 항생제가 있고 아닌 항생제가 있더라고요. 저는 미노사이클린 계열의 약은 진짜 안 받아서 먹어도 소용이 없었고, 오히려 독시사이클린 계열의 항생제를 처방받았을 때 진짜 잘 받았었어요. 그래서 보라돌이들도 한번 처방받아보시고 일주일 동안 꾸준히 섭취해보면서 나와 잘 맞는지 아닌지를 좀 파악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피지 조절제. 뭐 이소티논이나 로아큐탄 같은 피지 조절제가 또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화농성 여드름이 정말 심하게 전체적으로 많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피지 조절제의 도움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것도 피부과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서 피지 조절제를 또 먹으면 전체적으로 엄청 건조하게 되거든요. 이럴 때도 스킨케어의 도움을 정말 적극적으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찌됐든 항생제든 피지 조절제든 이 부분으로 염증을 좀 가라앉히고 전체적으로 순환이 좋아지게 만들어지는 건 결국 홈케어다. 그래서 제가 홈케어에 이렇게나 진심이라고요. 자, 그러면 이 제품들을 추천드리기 전에 일단 약국템 몇 가지 좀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 약국템은 요거, 이게 다크린 외용액이라는 제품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를 사용했을 때 뭐 화농성, 염증성 이런 트러블에는 사실 큰 도움을 받지 못했지만 좁쌀 여드름이 날랑말랑하거나 좀 도도도도 올라왔을 때 요거 얇게 깔아주면 효과가 좋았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는 생각 못할걸요? 바로 후시딘. 후시딘이 여러분 항염작용이 진짜 좋아요. 화농성으로 크게 곪아서 올라오기 직전에 그냥 도톰하게 살짝 얹어주잖아요. 그 다음날 가라앉는 속도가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자, 그리고 요거는 여드름은 아니지만 이게 코디케어라는 약국템이에요. 처방이 필요한 약인데 습진이나 가려움이 생겼을 때, 접촉성 피부염 올라왔을 때, 이때도 여드름이나 트러블로 약간 착각할 때 있거든요. 근데 정말 다른 게 여드름은 따갑진 않잖아요. 근데 피부염은 스킨케어만 발라도 따갑거든요. 독하지도 않고 뒤집어지는 거 없이 아침, 저녁으로 살짝살짝 피부염 난 곳 발라주면 한 삼 일, 사 일 내에 그냥 싹 낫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스킨케어 가보겠습니다. 제가 정말 정말 진심으로다가 이렇게 빈도수가 정말 많이 사용한다 하는 제품들 위주로만 이제 나눠가지고 하나하나씩 보여드릴 거예요. 스킨케어가 많다 보니까 왜 좋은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위주로 쪽집게처럼 탁탁탁 알려드릴게요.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가지고 온 이 제품들을 그냥 전체 다 쓰냐? 절대 아니죠. 피부 상태에 맞춰서 세 가지 정도 골라서 쓰는 편이에요. 그때그때 상태에 맞춰서 마치 피부과에서 케어 받는 것처럼 집에서도 홈 케어 충분히 가능해요. 자, 일단은 마스크팩부터 가겠습니다. 마스크팩도 제가 여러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그중에 하나 메디앤서 포어 콜라겐 나노샷 마스크예요. 아우 언니 지겨워요. 이제 그만하라고요? <laughs> 근데 여러분 그냥 제 말 좀 잠깐 들어보세요. 사실 이 콜라겐 팩을 입문하게 만들어준 장본인이라 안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제가 바로 내일이죠. 일월 십삼일 저녁 아홉 시에 메디앤서 마켓을 오픈을 하잖아요. 벌써 삼 차예요. 근데 이 메디앤서 마켓은 기다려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아니 정말 꼭 놓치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제발 놓치지 않게 저 이렇게 그냥 스포했습니다. 일단 제가 포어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넘사벽 쿨링감으로 붉은기를 싹 케어해주면서 모공을 쫀쫀하게 잡아줘요. 이 모공과 쿨링감이 잡히니까 트러블이 나는 그 주기도 현저히 적어지더라고요. 이게 제형이 지지체 없이 화장품 덩어리를 뭉쳐놓은 겔인데 리뉴얼되면서 보습 성분을 추가해서 이전보다 조금 더 유연하고 부들부들해졌어요. 제품 자체는 모공 케어가 주 메인이잖아요. 근데 쿨링감이 그 어떤 마스크팩보다 오래가요. 오히려 쿨링감 때문에 서브로 열감을 내려주고 진정 효과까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삼 년 전에 와 이건 진짜 혁명이다, 이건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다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거예요. 근데 제 남자친구가 고등학교 때 여드름에 엄청 예민했던, 진짜 여드름이 심했던 피부였는데 이 년 전에 제가 이 포어 마스크팩을 써보라고 줬었거든요. 지금은 그냥 알아서 쓰는 정도? 한 번 여드름에 고생해봤던 사람은 피부 엄청 소중히 다루는 거 알죠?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남자친구 저보다 더 엄청 신경 쓴단 말이에요. 이만큼 남녀노소가 그냥 누구나 다 좋아할 수밖에 없는 팩이에요. 그 이유가 있어. 일단 붙였을 때 이 쿨링감으로 열감을 싹 잡아주면서 나노샷 콜라겐이 모공까지 쫙 잡아주니까 이게 피부결이 예뻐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냥 단순히 모공 케어? 아, 절대 아니고요. 모공 결, 체음, 깊이, 수, 부피 등 이 모공 케어의 근본적인 아홉 가지를 다 케어할 수 있도록 딱 이 팩 한 장에 넣은 거예요. 저는 메디앤소 콜라겐 팩은 이렇게 포어, 그리고 비타, 카밍 세 가지를 돌려서 쓰는데 이번 마켓에서는 리뉴얼된 이렇게 두 제품 위주로 준비를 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리뉴얼된 제품 중에서 비타가 가장 드라마틱하게 좋아졌어요. 이 겔 재질도 보습 성분을 가득 넣어서 정말 후들후들하고 촉촉함이 배가 됐는데 붙였을 때 찰싹 붙어있는데 이 촉촉함 유지력이 이전보다 더 확 좋아졌더라고요. 비타민씨가 메인이기 때문에 안색이 너무 화사해지고 투명해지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저는 중요한 날 전날에는 무조건 비타를 해줍니다. 왜냐? 베이스 붙는 힘이 완전 달라요. 정말 피부가 예쁘게 뽀송하게 이렇게 착 잡히더라고요. 사실 이런 콜라겐 팩의 가격대가 조금 사악한 편이잖아요. 우리 보라돌이들이 매일 써도 부담되지 않도록 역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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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 정말 저 믿고 일월 십삼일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 마스크팩은 요거 유세린 울트라 센시티브 리페어 슈퍼 수루스 마스크. 이게 여러분 자극이 진짜 없고 붉은 자잘한 좁쌀도 올라왔을 때 진정시키기가 좋더라고요. 제형이 시트지 원단은 얇고 밀착력이 너무 좋은데요. 묽은 에센스 제형이라 찰방하게 수분감을 주는 제형이에요. 시트지도 부드러워서 좋은데 개인적으로 요거는 에센스 제형이 다 했는데? 이 생각이 드는 팩이에요. 이게 완전 물 제형은 아닌데 그렇다고 좀 묵직하지도 않고 되게 찰랑찰랑한 그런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시트지가 이렇게 얇은데도 불구하고 메마름이 금방 오지 않아요. 찰방한 제형에 보습감이 좋은 느낌이어서 무거운 느낌 없이 흡수가 정말 잘 되고요. 여드름 나시는 분들은 속건조에 대한 그 스트레스가 저도 알거든요. 근데 한번 써보세요. 좀 붙이고 나면 촉촉하고 쫀쫀하게 마무리되기가 좋아서 부담 없이 쓰기가 좋아요. 대신 단점은 가격이 좀 있더라고. 다섯 매에 삼만 원인가 그랬는데요. 여러분들은 올영 세일 뭐 크게 하실 때 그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 마스크팩입니다. 바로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에센셜 마스크 흔적 리페어 팩입니다. 이거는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에 이 가격이 나온다? 이게 말이 되나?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진정과 흔적을 같이 케어하기 좋은데 자극이 정말 일 도 아니 영 점 일 도 없는 부드러운 시트고요. 수분 진정을 좀 넘어서 피부 장벽까지 좀 기초 케어하기 좋은 그런 마스크팩인 것 같아요. 특히 지성이신 분들 여름에 쓰기에도 좋아요. 여러분 오히려 진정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제품들은 너무 고기능 제품보다는 정말 무난해야 되거든요. 왜냐? 매일매일 쓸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마스크팩이 그렇더라고요. 아니 그래서 이 마스크팩이 너무 좋아서 이 세럼도 구매해서 써봤는데 어 좋더라고요. 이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마스크팩으로 입문하신 분들은 이 같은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은 첫 단계템 갑니다. 이제 세안하고 첫 단계는 저는 세 가지를 그때그때 맞춰서 하나씩 골라서 쓰는 편인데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좀 부담 없이 메마른 피부를 자극 없게 적셔줄 수 있는 제품들만 가지고 왔어요. 일단 먼저 첫 번째는 스킨푸드의 감자 패드라고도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한 네 통 정도 쓰고 있는데 몰래 쓴 템이에요. 미안합니다. 얘가 당근 패드보다는 좀 더 촉촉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붓 패드로 써도 괜찮을 그런 패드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닦아 쓰는 닦 패드로 썼을 때 너무 만족감이 좋았어요. 스킨푸드의 특허 패드인 이 와플 패드에 토너가 축 절여져 있는 패드고요. 그래서 만졌을 때 축축한 느낌은 없는데 쓸어보면 충분히 스킨이 쫙 묻어나요. 제가 얼마 전에 너무 추웠을 때 밖에 있다가 나왔는데 홍조가 생기고 잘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이거 쓰니까 드라마틱하게 너무 좋아진 거지. 그래서 지금 계절에 딱 이 겨울, 칼바람 부는 겨울에 쓰기 좋은 패드예요. 스킨을 확 뱉어내는 재질감이 아니라 이렇게 닦아 쓰는데도 토너 양이 적절하게 머금어 있지? 싶을 정도로 이 촉촉한 윤기가 돌기 때문에 홍조에 고민 있는 분들, 좀 닦아내는데 자극 없이 쓰고 싶은 패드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는 지겨울 법하죠? 바로 <laughs> 라네즈의 크림스킨입니다. 제가 라네즈 크림스킨을 너무 좋아해서 각각 이제 안방에다 두고 컴퓨터방에다 두고 이렇게 계속 쓰고 있어요. 이게 크림 한 통을 삼백분의 일로 쫙 쪼개서 스킨으로 만든 거라 제형 자체도 매끈하고 보습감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삼십 대 중반이 되니까 이십 대와 가장 많이 차이가 나는 게 이 첫 단계를 얼마나 꼼꼼하게 하냐에 따라서 그 날의 피부 컨디션이 완전 달라지더라고요. 세안하고 일단 바로 건조할 틈 없이 뿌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뿌려주고 톡톡 흡수시켜주면서 마무리를 해주면 되는데 물기가 살짝 마를 때쯤 바로 뿌려주니까 피부가 메마를 겨를이 없어요. 제가 최근에 있었던 일을 살짝 말하자면 가슴에 가드름이 막 나는 거예요. 이유도 없이. 그래서 어, 왜 이래 진짜 왜 이러지 하고 얼굴에 발랐던 걸 그냥 여기에다가만 계속 발라줬거든요. 근데 바로 이 주 만에 없어진 거예요. 근데 거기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이유 없는 트러블은 알고 보면 속보습이 부족해서 생기는 걸 수도 있겠구나. 자, 그리고 다음 제품은 또 뗄래야 뗄 수 없죠, 여러분. 코스알엑스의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입니다. 이거는 그냥 딱 한마디로 피부 상태 안 좋다, 컨디션 좀 끌어올리고 싶다 할 때 영 단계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묽고 찰랑한 제형인데 펩타이드가 주성분이라 레이어링하면서 발랐을 때 피부결이 정말 매끈해져요. 근데 이게 그냥 매끈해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세럼, 앰플, 크림을 발랐을 때 좀 흡수시켜줄 수 있게 밑바탕을 깔아주는 느낌? 세안하고 첫 단계에 툭툭 뿌려주면 되고 두세 번 더 발라도 밀리거나 무거운 게 전혀 없어서 오히려 좀 촉촉하면서 산뜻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피부결 모공 미백 갑니다. 여러분, 모공 미백, 이 피부결이 그냥 다 따로따로의 영역 같잖아요. 근데 아, 절대 아니에요. 이 세 가지가 선순환이 될수록 피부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가 꾸준히 오래 써온 제품들이라 여러분들 한 번도 안 써봐도 저 믿고 써보시면 무조건 중박은 가거든요. 한번 일단 들어보세요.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 퍼셀의 이십억 바이옴 원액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정말 수많은 스킨케어 화장품 중에서 유일하게 유산균 원액 제품이에요. 보통 원액 하면 고농축이라 아우, 너무 묵직하거나 아 나한테 너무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잖아요. 경기도 오산. 이거는 예민 복합성인 제 피부에 써도 완전 물처럼 가볍고 fresh한 그런 제형이라 자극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트러블로 무너진 장벽을 다시 차근차근 세워주기가 좋고요. 아니 보라돌이들 솔직히 트러블이 하나 났다가 좀 날만 하면 릴레이로 막 이렇게 마라톤 하듯이 올라오는 경우 있잖아요. 거의 뭐 트러블 개주야. 근데 퍼셀은 이 장벽 순환이 선순환되도록 물처럼 가볍게 지속적으로 쓸 수 있다 보니까 아니 이거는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가장 달랐던 제품이에요. 대신 이게 여러분 첨가물이 거의 없는 그런 유산균 원액이에요. 그래서 냄새를 맡아보면 약간 쿰쿰한 그런 특유의 향이 있어요. 근데 저는 매일 쓰다 보니까 그 향도 적응이 좀 되더라고요. 그리고 향은 둘째야. 일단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쓰게 되는 그런 마성의 제품. 그 다음은 이 제품. 요것도 여러분 미리 사과 한 말씀 드릴게요. 제가 몰래 쓰고 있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오페의 레티놀 슈퍼 바운스 세럼이에요, 여러분. 원래 맨 처음 레티놀을 선보인 게 바로 아이오페거든요. 제가 이렇게 소개하지 않아도 알 사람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 너무 유명해요. 좋은 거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봐요. 제형이 되게 산뜻하고 밀착할수록 매끈하게 피부결 주름 사이사이를 메워주는 제형인데요. 이 메워주는 느낌이 프라이머 바르는 느낌이 아니라요. 뭐랄까 피부결 사이사이에 광채를 넣어주는 느낌? 그래서 피부에 딱 사용하면 피부가 굉장히 탱글해 보이고 순간적으로 피부결이 애기 피부처럼 보들보들 매끈해져요. 제가 언제 확실히 효과를 느꼈냐면 수영을 하다 보니까 수영모나 수경 때문에 자국이 오래가요. 근데 이게 탄력이 살짝 떨어지니까 자국이 돌아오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런 탄력 관리까지 이 레티놀이 같이 잡아주니까 탄력이 회복되는 속도가 장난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인정했죠. 음, 원조는 이유가 있다. 자, 그리고 다음 제품은 구달의 잡티 청귤 세럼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죠? 돌고 돌고 돌아 정착한 미백템. 제가 솔직 발언을 하자면 제가 한 칠 년 전쯤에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에는 그렇게 좋다고 못 느꼈었어요. 근데 리뉴얼된 제품이 저랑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이 제형 자체가 젤 제형인데 완전 맑은 겔 형태로 되어 있고 젤 크림이 세럼화된 그런 제형이고요. 아니 제품이 수분감이 이렇게 충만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복합성이 딱 쓰기에 무겁지 않으면서 수분은 어느 정도 채워주는 그런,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에센스가 엄청 얇게 바르기 좋고 스며드는 흡수력이 너무 좋아요. 잡티 케어를 하고 싶은 부분에 여러 번 발라줬을 때 확실히 흔적이 옅어지면서 미백 케어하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 피부가 전반적으로 미세하게 좀 환해지면서 이 거뭇거뭇해서 신경 쓰였던 부분들이 신경이 잘 안 쓰이게 되는 그런 효과를 봤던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푸켓 갈 때에도 샘플을 무조건 챙겨간 이유가 이 이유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은 크림류. 크림은 여러분 제가 몇 가지 정말 잘 쓰는 것만 모아왔어요. 진짜 더 많았는데 아 이러다가는 일 박 이 일 걸릴 것 같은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에스네이처 스쿠알란 수분크림이고, 에스네이처 수분크림은 수분크림계의 정석 같은 제품이고요. 제형은 몰캉한 수분감이 넘치는 크림 제형인데 밀착할수록 정말 투명하게 스르르 발리는 제형이고요. 제가 여러분 이번에 알았는데 이 스쿠알란이라는 요 성분이 원료에서도 좀 비싼 원료래요. 대신 비싼 만큼 수분감이 정말 월등하대요. 신경 써서 바르지 않아도 촘촘하게 수분이 전달되는 느낌이 나는 게 그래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분크림도 거의 뭐 이거는 열 통 이상 넘게 썼다. 다음은 요거 이니스프리 레티놀 시카 크림. 요것도 뭐 빼놓을 수 없죠. 이게 되게 부드럽고 밀키하게 한 겹 깔리는데 엄청 피부가 고와진다고 해야 되나? 고와진 피부결을 바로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는 제품이에요. 트러블 피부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레티놀이 그렇게 좋다는데 뒤집어질까봐 무섭다 한다면 이거부터 한번 써보세요. 레티놀이 정말 극소량 들어가 있으면서 시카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무너지거나 막 자극되는 게 전혀 없어요. 저도 트러블이 막 올라왔을 때도 진짜 무난하게 썼던 크림이어서 우리 보라돌이들에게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마몽드 포어 슈링커 바쿠치올 크림입니다. 사실 이 크림은요, 겨울보다는 저는 봄, 여름에 진짜 잘 썼어요. 요게 제형이 살짝 되직한 느낌인데 밀착하면서 롤링할수록 수분감이 올라오면서 촉촉하고 쫀득해요. 이게 신기한 게 딱 발랐을 때 정말 은은하게 쿨링감이 느껴지거든요. 근데 묘하게 모공을 좀 타이트하게 쫙 잡아주는 느낌? 모공 너 늘어졌어? 군기 잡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환절기나 여름처럼 덥고 습할 때 세로로 모공이 좀 늘어지는 것 같다, 돋보인다 싶을 때 이 모공 크림으로 데일리로 사용하시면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아서 추천하고요. 지성이나 복합성은 특히 여름에 T존 부분에 모공 부각이 너무 심해진단 말이죠. 그럴 때 더 넓어지지 않게 미리미리 관리하는 목적으로도 추천해요. 자, 그리고 피부염 잘 걸린다, 그리고 난 정말 순한 제품만 사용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토덤 울트라 크림부터 갈게요. 크림보다는 묽지만 로션치고 보습감이 중간 정도 있는 제형이에요. 애기들도 사용할 수 있고 흡수력이 진짜 큰 장점인데요. 촘촘하게 발라주면 수분막을 싹 wrapping해주는 느낌이 나서 요즘 진짜 잘 쓰고 있고, 대용량이기 때문에 샤워하고 나와서 그냥 몸에다가도 싹 다 발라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하나 있으면 무조건 뽕 뽑는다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얘 말고 아 진짜 접촉성 피부염 잘 걸리시는 분들 가셔야 돼요. 바이오더마 센시비오 크림 플러스 제품입니다. 이게 처음 제형은 꾸덕한 크림 제형인가 싶은데 밀착하고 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면 정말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제형이고요. 피부염이 생겼을 때 저 아무것도 못 발랐거든요. 근데 그때 유일하게 발랐던 제품이에요. 와 진짜 자극 없이 유일하게 바를 수 있었던 크림. 바이오더마가 더마 코스메틱 중에서도 진짜 역사가 깊기도 하고 역시나 바이오더마의 독자 성분이 안탈지신을 적용해서 유아도 사용할 수 있게 자극 하나 없이 딥한 리페어가 가능하더라고요. 진짜 예민 피부라면 리페어 크림 중에서는 이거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laughs> 제가 정말 작정하고 아예 진짜 내가 뽕을 뽑겠다, 이 영상 하나로 종결시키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저랑 피부 타입이 되게 비슷하신 보라돌이들이 있거나 이유 없이 트러블이 계속 난다 하신다면 제가 오늘 추천드린 것들 중에서 몇 가지 골라서 루틴을 잡아보세요. 아, 뭔가 하나하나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INBORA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댓글도 여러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고 며칠 뒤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